2019년 4월 준공을 목표로 공사 중인 G-플레이스 충주의 임대, 분양 물건 중 병원, 한의원, 대형 프랜차이즈 임대차 계약이 확정된 상가 분양 안내입니다. 현재 공사는 골조 공사가 마무리돼가는 단계로 건물 규모는 지하 1층, 지상 6층입니다. 서충주 신도시 당초 계획보다 계속 확장 중으로 남쪽의 의료, 정밀 국가산업단지로 86만 평이 2018년 8월 지정되었고 2019년에 북쪽으로 자동차 부품 산업단지인 드림파크 산업단지가 56만 평 지정될 예정입니다. 서충주 신도시의 중심에 자리 잡은 현대모비스는 수소차전지 제2공장 착공과 더불어 2022년까지 1조 5억 원 투자 및 3,000명 고용이라는 대규모의 투자계획과 고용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또한 서충주 신도시에 있는 코오롱생명과학, 이연제약 등 많은 기업들이 몇백 명 단위로 인력 충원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향후 지속적인 외부 인구의 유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G플레이스 충주가 위치한 서충주 신도시 택지개발지구 내에는 이편한세상 충주, 충주시티자이 등 총 4개의 아파트 단지, 약 4,500세대가 작년 말에 준공되어 90% 정도 입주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또한 향후 코아루더테라스, 부영 등 공동주택이 최소 1,900여 세대 더 들어올 예정이며 원룸부지도 약 250필지 중 70% 이상 추가로 건설 예정에 있습니다. 전체 가구수가 7,500여 세대에 이르는 서충주 신도시 택지개발지구 내 상업용지는 총 15필지에 불과하며 전형적인 항아리 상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G플레이스 충주는 상업용지 내에서도 주출입구 초입 코너에 위치하여 중심상업지 내에서도 최고의 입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코너 앞쪽에 위치한 필지 678번지는 현재 1층 건물로 음식점 등으로 임대가 나간 상태로 임대차 보호법상 빠른 시간 내에 건물을 올리기 어려울 것으로 보여 G플레이스 충주의 입지를 더욱 돋보이게 하고 있습니다. G플레이스 충주는 1층은 총 10호 중 6호는 분양, 임대 등이 완료되었고 2개 호는 임대가 협의 중에 있어 10호 중 8개의 호가 분양 또는 임대가 완료될 예정에 있습니다. 이중 대형 프랜차이즈 임대가 확정된 1층 3에서 5호, 3개 호 임대는 분양면적 65.91평, 전용면적 41.37평으로 분양금액은 13조 7억 원, 임대 확정 금액은 보증금 1조 7억 원에 월세 500만 원입니다. 투자 수익률은 전액 현금 투자 시 약 5%, 임대소득세 납부 전이며 대출 60%, 대출이자 4% 가정시 실투자금 3조 8억 원. 투자 수익률은 7.17%입니다. 3층은 치과가 입점이 확정된 호로서 3층 3, 4호, 2개 호 임대는 분양면적 93.76평, 전용면적 58.87평으로 분양금액은 7억 원, 임대확정 금액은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 300만 원입니다. 투자 수익률은 전액 현금 투자 시 약 5.6%, 임대소득세 납부 전 이며 대출 55%, 대출이자 4% 가정시 실투자금 2조 65억 원. 투자 수익률은 7.77%입니다. 4층은 한의원 입점이 확정된 호로서 4층 4호는 분양면적 61.38평, 전용면적 38.54평으로 분양금액은 3조 85억 원, 임대확정 금액은 보증금 4천만 원에 월세 160만 원입니다. 투자 수익률은 전액 현금 투자 시 약 5.56%, 임대소득세 납부 전 이며 대출 55%, 대출이자 4% 가정시 실투자금 1조 34억 원. 투자 수익률은 8%입니다. 이외에도 많은 상가 임대, 분양 물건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연락 부탁드립니다. 저희 명품공인중개사 사무소는 서충주신도시 대림이편한세상 충주 단지에 위치하여 대림이편한세상 충주, 시티자이 충주, 미진이지비아 및 상가, 토지 및 택지, 원룸의 임대, 매매, 분양 등 다양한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호암지구 택지 내 상업지구에 분양하고 있는 상가의 전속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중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매물을 찾으시거나 내놓고 싶으실 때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정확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